스킨이 영웅이라고? 해서 보면은 컬렉션이 어마어마합니다. 컬렉션이. 이건 좀 해도 너무하지 않나 싶어요. 강매 아닙니까? 강매. 자, 영구 컬렉입니다. 기간 아니에요. 영구예요, 영구. 마찬가지로 캐릭터 구매할 때도 이제 이 컬렉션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, 이 스킨 있는지 없는지.
마법 인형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한 상실감을 케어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런칭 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어, 린더보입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 신규 마법인형 스킨카드 추가, 예, 사 종이 추가된다고 나왔어요. 비글, 도베르만, 세포트, 아기 늑대. 이게, 음, 왜 나왔을까? 어, 이거 필요 없는데 스킨? 마법인형에다 이것을 씌울 이유가 없잖아요. 그냥 펫 끌고 다니면 보이는데, 어, 마법인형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요. 마법인형을 안 보이게 하면은 요 펫만 끌고 다니면서 펫만 보이게 할 수 있는데, 굳이 마법 인형에다 이 펫 스킨을 씌워야 할까? 이게 왜 나왔을까? 음, 좀 의문이 들었었거든요. 예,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침 드디어, 예, 이유를 알 수 있게 됐습니다. 결국 엔씨소프트 여름 휴가비를 마련하겠다는, 직원 여름 휴가비를 우리한테, 유저한테 뽑겠다는 굳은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지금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 펫만 끌고 다니죠. 예, 굳이 마법 인형에 펫을 씌울 필요가 없어. 마법 인형에 펫을 왜 씌워 굳이. 이렇게 개만 끌고 다닐 수가 있는데, 설정 들어가셔서 환경 가셔가지고 맨 아래 보시면 마법 인형 펫 모두 켜기 모두 끄기가 있습니다. 모두 키면은 펫하고 마법 인형하고 둘 다 보이죠. 어, 나는 마법 인형만 보이고 싶다. 펫을 모두 끄기 하면 됩니다. 그럼 인형만 보이고 펫은 키고 마법 인형을 끄면 저처럼 이렇게 펫만 보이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굳이 마법 인형에다 펫 스킨을 씌울 필요가 없잖아요? 근데 이 새끼들 아주 악랄해도 이렇게 악랄할 수가 있나. 서머 페스티벌 펫 스킨 카드 상자 이 해가지고 십일만 원짜리 이 회, 그리고 만 천 원짜리 일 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제가 좀 아침부터 빡이 쳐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냐면, 아, 이런 것들 엘릭서 뭐 화수분 뭐, 뭐 늘 팔던 거니까 그렇다 치고, 뽑기 확률형이기 때문에 살 사람 사고 말 사람 말면 되니까 그냥 그 선택사항이잖아요. 그런 건. 스킨 제작 증서 들어가가지고 스킨 카드를 만들어요. 영웅이죠. 이게 영웅이라고? 아기 펫 스킨이 영웅이라고? 해서 보면은 컬렉션이 어마어마합니다. 컬렉션이. 전체 컬렉션을 보면은 리덕 일, 물방 일, 명중 일, 데미지 일, 힘 덱스 인트 일, 치명타 이 퍼센트, 카운터 무시 방어 삼 퍼센트, 근거리 증폭 데미지 무시, 원거리 증폭 데미지 무시, 경험치 보너스, 암흑내성우. 이거 엄청 좋잖아요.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안 할 수 있어, 이 컬렉션을. 이, 이게 한두 개도 아니고. 자, 이거 안 사면은 병신되는 거예요, 이제 또. 아, 난 왜 이런 걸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, 진짜. 씨발, 욕, 욕도 막 아침부터 막, 아휴.
요즘 최근엔 제가 이런 거 뭐 패키지 갖다가 욕하고 이런 거 잘 안 하, 영상 그런 거 잘 안 만드는데 이건 좀 해도 너무하지 않나 싶어요. 강매 아닙니까, 강매. 자, 영구 컬렉입니다. 기간 아니에요. 영구예요, 영구. 마찬가지로 캐릭터 구매할 때도 이제 이 컬렉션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, 이 스킨 있는지 없는지 보고서 구매를 해야겠죠. 이걸 어떻게 안 해, 씨발. 그래서 또 가르침 뱉고 씨발, 이 씨발 씨발 욕하면서 샀습니다. 어쩔 수 없잖아. 이거 어떻게 안 해, 이걸. 애초에 그 무소과금인 분들은 굳이 할 필요 없어요. 근데 어느 정도 과금 메모리 돼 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안 합니까, 이걸. 그래서 요거 네 개를 다 하셔야 된다. 안 할 거면 유저들 다 안 사야 돼. 근데 그게 불가능하죠. 살 사람 다 사야지 어떡할 거야. 씨발. 이거 존나 개새끼들 가지고 그냥. 오, 씨발. 자, 일단 뭐 한번 이왕 샀으니까 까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좋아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발, 이거 한 번 더 다음 주에 또 팔아먹겠네. 두 개밖에 안 주네. 아, 씨발, 이거 다음 주에 또 사야 되잖아. 잠깐만. 아, 두 개밖에 안 주네. 아, 다음 주에 또 사야 되는 거네. 와, 씨발. 자, 직원 여름 휴가비 지대로 뽑아갑니다. 이 주치 해가지고 총 사십육만 이천 원이네요. 이 주치 여름 휴가비를 이제 유저들한테 뽑아가겠다는 의지가 매우 강하게, 졸라 강하게 보인다. 두당 사십육만 이천 원씩 내라. 아이 씨발, 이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사야 돼 이거. 아, 한 번도 존나 짜증나 죽겠구만. 어차피 다 사야 되니까 그냥 아무거나 만들어도 됩니다. 어차피 다 사야 되잖아. 자, 근거리 명중 일, 물리방어력 일 이렇게 올라가고요. 효과 기능을 왜 줬냐? 요거 가지고 렙업도 해야죠. 오까지 이제 올려놔야지 또 컬렉션이 완성되기 때문에. 야, 요거 주지 말고 그냥 오 강짜리까지 안 만들고 그냥 컬렉션 다 일짜리로 박을 수 있게 해줬으면 안 됐냐? 이거 오십 개 언제 까고 자빠졌냐 이거. 아, 이거 까는 거 존나 오래 걸려요 이거. 이봐, 한참 걸려. 이거 오십 개를 언제 까고 있어. 야, 어차피 레벨 올리라고 준 거 아니여. 그러면 그냥 오짜리로 주지 뭘 또 이걸 이렇게 시간을 걸리게 해가지고 사람 귀찮게. 에휴 씨발 새끼. 여러모로 사람 피곤하게 해야지 그냥. 자, 이렇게 카드를 다 깠습니다. 다 깠으면 어, 뻔하죠. 요거 킹카드 올리라는 거겠죠. 또 뭐 올려봅시다. 올리라고 하니까. 다 올릴 수 있게끔은 준 건지 또 모자른 건 아니겠지? 아, 씨, 오십 퍼센트인데 실패야. 삼십 퍼센트 한번 남겠네 많이. 아닌가? 십오 퍼센트. 아, 씨발. 십오 퍼센트. 아, 이건 힘들지. 그래서 여유 있게 줬구나. 올리는 거 힘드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또 올렸고요. 얘도 올려야겠죠. 얘 올려가지고 카운터 무시방어 삼 퍼센트 올라갔죠. 올라갔고 세파트를 올려보겠습니다. 자, 팔십 퍼센트까지는 쉽죠. 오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자, 여섯 번. 삼십 퍼센트가 여섯 번 만에 성공입니다. 삼십 퍼센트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, 원래. 좀 이따 화수분 할 때 봅시다. 삼십 퍼센트가 연장 다섯 번 뜹니다. 졸라 잘 떠, 삼십 퍼센트. 씨발, 화수분 할 때는. 아니, 뭐 십오 퍼센트야. 좀 어렵다 쳐, 이거야. 당연히 십오 퍼센트는 좀 빡시긴 하지. 자, 요렇게 해서 강화해가지고, 이제 컬렉션에서 근거리 증폭 데미지, 데미지 무시 일 퍼센트 요거까지 가져갔습니다. 이 짓을 다음 주에 또 해야 돼. 와, 씨발. 아, 돈이 얼마야 도대체. 자, 그러면 막간의 검증으로 이거 선택할 수 있는 거야? 빛나는으로 열 개 깔 건지, 어, 화수분으로 삼십 개 깔 건지, 어, 선택하라. 어이구, 씨. 어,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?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빛나는으로 딱 열 번만 해볼게요. 아까 삼십 퍼센트 여섯 번 실패했어요. 한 번에, 한 번에 여섯 번. 삼십 퍼센트의 확률이 얼마나 잘 뜨나 봅시다. 자, 삼십 퍼센트가 이렇게 쉽게 뜹니다. 화수분에서는. 대단하죠? 아, 걔 주작 확률 씨발 오십 퍼센트가 존나 안 뜨네. 인생 뭐 있냐? 한 번만 끝까지 가보자. 에이, 씨발 것. 어우, 개 씨발 것. 야야야, 씨발. 됐다, 됐다. 개 주작 확률 씨발 새끼들. 어메. 삼십 퍼센트 또 뜬 거 봐, 이거 씨발. 아이고. 스킨 성장할 때 좀 이렇게 좀 떠봐라, 씨발. 아. 이백사십 장. 오! 씨발. 내 욕하는 거 이 새끼네들 보고 있나? 어서 이거 라이브 아닌데? 녹방인데? 씨발, 보고 있나? 자, 이렇게 챙겼습니다. 자, 여러분, 서머 페스티벌 펫 킹카드 상자 이렇게 한번 까봤고요. 거의 강매예요, 이거. 예, 뭐 욕 나오지만 일단 과금이 좀 매몰되신 분은 방법이 없습니다. 예, 씨발 욕하면서라도 사야지 어떻게. 아유, 야, 우리 가족들 삼계탕 사 먹고 씨, 어? 몸보신하고 그래야 될 돈을 여기다가 딱 꼬라박고 자빠졌다 내가. 아우. 자, 올여름 많이 덥고 비도 많이 오고 홍수난 데도 많고 막 그런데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, 음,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비 많이 올 때 홍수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또 올여름 잘 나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상 린더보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